안녕하세요. 다시 돌아온 시정소식지 알림이 회계과 표종민 주무관입니다. 여러분, 한 달이 이렇게나 빠르게 지나갑니다. 새 시작과 함께 약속하고 다짐했던 많은 것들 잘 지키고 계신가요? 태백 시정소식지 산소도시 태백과 이번 달도 힘차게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산소도시 태백 2월호 안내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알아볼 소식지 내용은 황지자유시장 공영주차장 소식입니다. 황지자유시장 주차난 해소와 시장 활성화를 위하여 신축한 160대 규모의 황지자유시장 공영주차장이 새 단장을 마치고 2월 말까지 시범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시범 운영 기간인 2월 28일까지 주차장은 무료로 운영되며 이후에는 유료로 전환될 예정입니다. 다음은 태백도 살리고 혜택도 받는 고향사랑 기부제입니다. 태백을 떠났지만 태백을 사랑하는 분들이 태백의 마음을 전할 수 있는 방법, 바로 고향사랑 기부제인데요. 지역 소멸 위기에 처해 있는 지방의 재정을 확충하고 지역 간의 균형 발전을 도모하기 위해 마련된 제도로 기부는 1년에 최대 500만 원까지 주민등록 거주지를 제외한 모든 지역에 가능합니다. 기부액의 10만 원까지는 전액 세액공제 혜택을 받을 수 있고 10만 원이 넘는 금액은 초과분의 16%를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세액공제 추가로 가장 특별한 내용! 기부액의 30% 내에서 답례품으로 태백시의 마음을 담은 특산품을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계신 태백을 사랑하는 모든 분들, 고향사랑 기부제로 태백과 함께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다음 소식은 투명 페트병과 음료캔을 10원에 사는 쓰레기 저금통, 재활용품 무인 회수기 설치 소식입니다. 자연과 환경을 위한 작은 실천으로 지구도 살리고 소소하게 돈도 벌 수 있는 기회, 재활용품 무인 회수기는 총 4곳, 산소드림 도서관, 태백문화예술회관, 종합운동장, 철암 쇠바우골 탄광문화장터에 설치되어 있습니다. 기기가 안내하는 대로 따라하면 누구나 간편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투명 페트병의 라벨 제거는 꼭 잊지 마시고 자발적인 분리배출 문화가 확산되어 깨끗한 태백시가 될 수 있도록 시민 여러분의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책 권하는 동네에서 만난 태백시 체육 분야 미래인재 윤현성 군 소식입니다. 대통령배 전국 바둑대회 우승을 비롯해 많은 대회를 휩쓸며 뛰어난 바둑 실력을 자랑하고 있는 현성군의 바둑사랑과 현성군이 추천하는 책, 여러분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현성군이 추천하는 책은 달러구트 꿈 백화점입니다.
쉽고 재미있어서 단숨에 읽었을 만큼 재미있었다고 하는데요. 잠자기 전 읽으면 행복한 꿈을 꿀 것 같다는 추천 이유도 함께 전해주었습니다. 다음은 단신들입니다. 첫 번째, 태백시 까막동네 어깨동무길 조성사업이 준공되었습니다. 태백시는 황지동 일원의 보행자 전용 도로인 까막동네 어깨동무길을 조성하여 쾌적하고 안전한 산책로와 편의 공간을 개설하였습니다. 두 번째, 청소년 문화의 집 운영 시간이 변경되었습니다. 방학기간과 겨울철임을 고려하여 2월 말까지는 한시적으로 화요일에서 금요일은 오전 10시부터 오후 7시까지, 토요일과 일요일에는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 운영됩니다. 세 번째, 태백시가 지역 간 건강격차 해소 사업 공모에 선정되어 3년간 총 6억 원의 국비를 지원받아 다양한 사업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네 번째, 태백시 보건소가 보건복지부 장관 표창과 도지사 표창을 수상하였습니다. 언제나 시민의 건강 증진을 위해 새롭고 다양한 서비스와 교육을 제공하며 시민의 건강의 삶에 적극 기여한 점이 우수 사례로 평가되었습니다. 마지막 소식은 아이들과 부모님, 교직원분들 모두가 행복한 태백시 국공립 어린이집 소개입니다. 태백의 현재이자 미래인 우리 아이들, 세상을 향한 아이들의 첫 번째 발걸음은 늘 어린이집과 함께 해왔는데요. 1990년을 첫 시작으로 30여 년의 긴 시간 동안 태백시 국공립 어린이집에서는 아이들이 건강하게 성장할 수 있도록 질 높은 보육 서비스 제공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산소도시 태백 2월호를 소개하다 보니 어느새 시간이 훌쩍 지나버렸네요. 이번 달에도 정성 들여 준비한 태백 소식들 더 알찬 소식으로 3월 달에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다음 달에 우리 또 만나요. 안녕!